합리적이고 현명한 소비를 도와드리는 BMW 전정휴 대리입니다. 처음 뵙겠습니다. 자, 오늘 출고할 차량 같은 경우는 BMW의 플래그십 SUV 바로 X7 40i M 스포츠 7인승 모델입니다. 저희 고객님께서는 제가 정말 운이 좋았죠. 당직 근무하고 있는데 오셔가지고 뭐 시승, 상담 그리고 이렇게 계약까지 해주신 정말 감사한 고객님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, 최초의 고객님께서 전액 현금으로 구매를 하신다 그러셨어요. 근데 이것보다 더 나은 방법이 있으면은 제안을 해달라 그러셔가지고 BMW 스마트 할부를 이용해서 월납입을 최대한 받을 수 있는 만큼 받고, 그리고 나서 6개월 차에 일부 금액만 납두고 중도 상환하는 방법으로 제가 새롭게 제안을 해드렸어요. 물론 고객님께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고 전시장에 다시 오셨어요. 다시 오셔서 제 영상을 <laughs> 봤는데 이러한 멘트도 있었는데 혹시 우리도 가능하냐라고 해주셔가지고 제가 조금 더 이렇게 <laughs> 출혈을 좀 해드렸습니다. 그렇지만 이렇게 또 이쁘게 출고를 해드리는 거에 의미를 좀 두고 전면부터 한 바퀴 둘러보면서 포인트적인 요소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죠.
우리 혹시 그린라이트니?
자, 우선 BMW X7 딱 전면에서 보면은 위쪽에 있는 LED는 주간 주행등, 안쪽에 이렇게 살짝 음영이 져서 들어가 있는 건 adaptive LED 헤드라이트라고 보시면 되는데, 살짝 이렇게 음영이 지게끔 안쪽으로 들어가 있게 디자인되어 있어요. 중간에 이 BMW를 상징하는 iconic glow kidney grille이 정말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는데, 이 kidney grille 같은 경우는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 위에서 LED가 밑으로 쫙 빛을 내려주는 이런 iconic glow kidney grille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야간에 운전할 때 저희 BMW가 따라오면은 이 돼지코가 와, 엄청 강렬한 인상을 좀 주게 되어 있죠. 그리고 측면에서 싹 봤을 때 와, 컨티넨탈의 22인치 휠과 타이어를 보실 수가 있는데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M 스포츠 모델이기 때문에 안쪽에 블루 브레이크 캘리퍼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휀다의 M 배지, 윈도우 몰딩과 루프 레일은 이렇게 크롬으로 들어가 있어요. 쫙 크롬으로 멋지게 쫙 들어가 있고, 끝단에서 딱 봤을 때 트렁크 테일 램프 요 사이에도 크롬이 쫙 들어가 있습니다. 와, 군데군데 이렇게 크롬이 들어가 있으면서 우리 7 시리즈만의 뭐랄까 고급진 느낌? 약간 그런 느낌을 좀 주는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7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트렁크를 한번 딱 열어보면 짜잔, 이렇게 위아래로 열리는 clamshell 타입의 트렁크를 가지고 있는데, 이 좌측에 보면은 시트 그림이 있는 버튼이 있어요. 이 버튼을 앞에 두 개, 뒤에 두 개 있거든요. 이거를 뒤에 거 두 개를 잡아 당겨 보면 2열이 살짝 앞으로 가고 3열 시트가 싹 올라오는 이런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머리는 직접 <laughs> 세워야 됩니다. 이거는 숙일 때만, 폴딩 할 때만 자동으로 숙여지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. 머리는 세워야 한다. 그리고 우리 BMW X7은 커다란 장점이 뭐냐면 3열에 앉아 있으면 어때요? 답답하고 막 공조장치도 뭐 따로 조작도 못하고 썬루프도 없잖아요. 근데 저희 BMW X7 다릅니다. 보면은 3열에서 별도로 썬루프와 공조장치를 조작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컵홀더와 충전 단자까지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3열에서도 충분히 우리가 장거리 운전을 하게 되더라도 여행을 가도 쾌적한 환경 속에서 이동을 할 수 있다. 이런 장점이 좀 있겠죠. 자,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오늘 오후에 출고예요. 그렇기 때문에 몇 가지 설정만, 이 마이 BMW를 로그인하지 않아도 할 수 있는 설정만 제가 세팅하고 밖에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짜자자자잔, 도어 및 창문 이렇게 잠금 해제 시 신호, 사이드미러 접기 펴기. 이 문이 열리고 잠글 때 삥삥 소리가 싫으시면은, 빵빵도 아니고 삥삥 거리는 것 같아요. 이 소리가 싫으시면 여기서 이렇게 off를 해주시면 되고요. 그 외에는 뭐 다 되어 있고, 키 같은 경우도 이 카드키도 이쪽에서 활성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BMW X7, X6 같은 경우는 가솔린은 간간히 재고가 이렇게 들어옵니다. 근데 디젤 같은 경우는 정말 재고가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저는 이 X7, X5 디젤을 계약 넣은 차를 지금 거의 뭐 한 3개월째 못 받고 있는데, 웬만하면, <laughs> 정말 웬만하면 오래 기다리실 게 아니라면 이 가솔린 모델 추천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이 무슨 말이야. 어쨌든 차량 관련 궁금한 게 있으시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 또는 아래쪽에 있는 채널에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은 아마 이번 달에 한 대밖에 없는 차일 거예요. 그 차 영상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